신발 다 뜯어져, 다 뜯어져, 다 뜯어져. 이거 뭐야? 뽀미야, 쟤 좀 혼내줘. 이거 뭐야 이거? 아니 신발 이렇게 해놨어. 이 크림. 야, 이 크림. 아, 슬리퍼가 구조가 이렇구나. 야, 크림아, 니 덕에 슬리퍼의 구조를 알았다. 종이가 있는지 몰랐거든, 엄마가. 미안하다, 슬리퍼야. 이렇게 됐네.
근데 얘가 원체 장난치면서 노는 게 제 슬리퍼, 엄마 양말 뭐 이런 거잖아요. 생활용품들이잖아요. 좀 크림이만의 놀이가 있었으면 싶어가지고 검색하다가.
놀을까? 응? 놀고 싶어? 장난감 어딨어? 일로 와. 꼬꼬 있네, 꼬꼬. 큰 꼬꼬. 왜? 이거 싫어? 큰 꼬꼬. 크림 일로 와. 어? 꼬꼬, 꼬꼬 여기 있네. 야, 이거 멀쩡한 슬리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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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멀쩡한 슬리퍼를 자꾸 이렇게 망가뜨리면 안 되지. 얘랑 얜 망가뜨려도 돼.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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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야, 이걸로 놀자, 이거랑. 왜 싫어해? 너 잠깐만 있어봐.
그 눈빛 봤어요? 바로 앞에서 불이 나도 그렇게 쳐다보진 않을걸? 텄지 뭐. 텄어, 텄어.
그럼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게 뭔지 알아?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그냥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. 알았지? 도망가지 마. 안 돼. 안 돼.
요거 보라고, 요거, 요거. 보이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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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뭘까?
야, 니네들은 나 왜 그런 눈으로 봐? 재밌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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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이거? 비누방울 개들이 좋아한다고 블로거 누가 올렸어? 죽일까, 진짜?